이 중국에서는 그 나르는 거에서는 용, 땅에서는 당나귀. 당나귀 고기가 최고의 맛을 가진 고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당나귀 고기를 하는 집에 와서 맛은 설렁탕하고 소고기 같은 맛이에요. 맛이 좋아요. 그래서 가격도 그렇게 비싸진 않고, 여기 보면 탕이 한 10원, 15원, 20원, 한국 돈으로 2,000원, 3,000원. 그렇고 거기 안에다가 그 햄버거처럼 만두처럼 안에다가 고기를 넣어갖고 먹기도 하고, 그다음에 수육처럼 편육이라 그러죠. 예, 편육처럼 해서 소주 한잔 해갖고 먹을 수도 있어요. 오랜만에 당나귀 고깃집에 왔는데 반찬도 이렇게 깔끔하게 그래서 이 집 어떤 맛이 좋아요. 오늘은 한번 맛있게 먹어봐야죠. 이렇게 빵 안에다가 이렇게 당나귀 고기를 넣어서 먹는데 또 맛있어요. <laughs> 고기질은 거의 소고기하고 거의 비슷해요. 네. 당나귀로 만든 만두, 당나귀 간으로 만든 요리, 다양하게 만들어서 팔고 있어요.
这个没有卖的哈。
이 당나귀 고기 탕에다가 이 물만두 같은 걸 넣었어요. 원래는 이렇게 탕만 있는데 이거에다가 이 산동 사람들은 좋아하는 거 잼빙, 이 안에 이제 고기 들은 거를 이렇게 먹어요. 이 중국 사람들은 이 고기를 田龙地驴, 그러니까 이제 하늘에는 나는 용, 땅에서는 류, 당나귀 고기가 최고랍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당나귀 고기 맛있습니다.